일단 그림을 좀 보면 화려하고 우아한 곡선으로 여성의 좀 아름다움을 좀 잘 살렸던 화가이기도 하고, 지금 우리가 흔히 보는 광고 일러스트 그림 같아 보이기도 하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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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이 광고 쪽에서는 선구자 같은 역할을 했던 화가로도 불리기도 하고. 무하라고 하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프랑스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 남자가 이제 프랑스 출신의 화가라고 알고 있는데 체코 출신의 화가야. 1860년 이반치체라고 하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고, 지금 보고 있는 이 작품이 8살 때 그렸던 그림이거든. 8살짜리 아이면은 미술 교육을 안 받았을 거 아니야, 아직.
와. 그렇지. 근데 저 그림에도 무하의 지금 스타일도 보이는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포인트를 좀 잘 잡아내는 것 같아. 그래서 당연히 이제 무하는 화가의 꿈을 키우게 되는데 시작부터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았어. 일단 예술학교에 지원을 했지만 떨어져 버려.
어,
근데 마치 내 길은 내가 직접 개척하겠다라는 심정으로 이후 빈을 거쳐서 후원가를 만나고 파리까지 상경을 하게 되거든. 30대 초반까지 거의 무명이었다라고 하면 좀 의외잖아.
그러네.
아마 그때 당시에 파리에 워낙 대단한 거장들이 좀 많다 보니까 또 외국 출신이다 보니 실력을 뽐낼 기회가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 그러다가 기적처럼 이 남자한테 기회가 찾아오게 되는데 지금 보고 있는 이 작품, 지스몽다라는 작품이었어. 연극 포스터로 만들어지게 된 작품이고, 당시 프랑스 최고의 여배우 사라 베르나르라고 하는 배우가 있었거든. 우리로 치면은 한가인 같은 배우다. <laughs>
잘해.
그런 최고의 배우가 직스몽다라고 하는 연극을 무대 위에 올리게 되었고, 이때 이제 광고를 해야 되니까 포스터가 필요하잖아. 근데 워낙 또 대배우다 보니 깐깐하셨나 봐. 후보군의 포스터들을 싹 보고서 다 마음에 안 들어. 새롭게 그려달라 라고 요청을 하는데, 요게 새해에 마케팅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때가 크리스마스 휴가 기간이었어. 그러니까 지금 일주일도 안 남은 거야. 그리고 보통 유럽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휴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맞아, 맞아.
열흘 이상 이렇게 쉬잖아. 그때 인쇄소에서 지금으로 치면 한 당직 근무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 보여. 무명이고 아직 실력도 인정받지 못했었던 무하가 홀로 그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가 급히 이 베르나르 측으로부터 연락을 받게 되는 거지. 새로운 포스터가 필요하다.
와, 되게 운명 같은.
그치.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느낌이었을 것 같아. 그렇게 해서 탄생된 작품이 바로 이 작품.
너무 일단 시선을 끄는 거는 정말 성공했을 것 같아.
딱 봐도 예쁘잖아. 근데 이 작품이 사라 베르나르뿐만 아니라 파리지앵들의 모든 마음을 사로잡았대. 그때 당시 다른 포스터와 비교를 해보면 딱 여기 있어. 어떤 점이 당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것 같아?
옆에 것들은 되게 좀 단조로운 색깔들을 많이 사용했고 무화가 그린 거는 독보적으로 아름다웠을 것 같아.
그리고 독특한 점은 일단 사이즈야. 그때 당시에는 인쇄 기술의 한계로 아무리 포스터를 크게 만들어도 1m 이상 뽑아내기가 어려웠었거든. 그래서 무화가 어떻게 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사이즈를 두 배를 키워버려. 어떻게 했을까?
그럼 붙인 거야?
그렇지. 위아래를 따로 만들어서 이걸 붙여버리는 거야. 그래서 작품을 자세히 보면은 가운데에 이어 붙인 흔적이 보여. 그러다 보니 실제 여배우의 크기처럼 보이는 거야. 그리고 좀 전에 누나가 얘기한 것처럼 색감에도 좀 차이가 컸어. 다른 포스터들은 색이 한 3개, 4개 정도밖에 안 들어가. 포스터잖아. 파리 전역에 다 이걸 걸어야 되는데 그 일일이 다 어떻게 그려?
어, 그치.
다시 말해 이건 색판화야.
판화야?
색이 들어가 있는 판화라는 뜻이거든. 일단 이 색판화의 개념부터 좀 우리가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판본이라고 하는 걸 준비를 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모든 색을 다 따로따로 입히는 거야. 하나의 종이에 그 위에 판본을 매번 똑같은 위치에 고정시켜 놓고 물감을 바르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색을 바르면은 최종적으로 마치 하나하나 다 그린 것처럼 포스터 한 장이 딱 나오는 거지. 자, 내가 누나한테 지금 색을 세 가지를 칠할 거야. 빨간색, 파란색, 그다음에 보라색을 칠한다고 가정을 해볼게. 자, 빨간색 딱 놓고 칠했어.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본, 세 번째 판본을 칠했는데 사람인 이상 작업을 하다 보면 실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 두 번째 판본이 위치가 살짝 틀어진 거야. 어깨선 바깥으로 막 이렇게 색이 칠해지는 일들이 벌어져. 그러다 보니까 작업자들 입장에서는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색을 줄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런데 이 실수를 무하가 해결해줘. 도대체 어떻게 해결을 했을까? 예를 들어서 붉은색과 파란색과 보라색을 쓴다고 가정을 해볼게. 그럼 옛날 화가들은 판본을 몇 개 준비해야 돼?
세 개.
세 개 준비해야 돼. 근데 무하는 두 개로 끝내. 자, 얼굴은 빨간색으로 칠할 거고 왼쪽 어깨를 파란색으로 칠할 거야. 오른쪽 어깨를 보라색으로 칠한대. 예전 화가들은 빨간색으로는 얼굴만 칠했잖아. 근데 무하는 얼굴하고 오른쪽 어깨를 같이 칠해. 파란색 판본을 가지고 와서 왼쪽 어깨랑 오른쪽을 같이 칠해.
섞는구나.
그럼 오른쪽 어깨를 무슨 색 나와?
어머, 어머. 아, 보라색이 나오는 거야.
섞였으니까 되게 단순한데 당시에는 혁명적이었던 거야, 이게.
어머, 너무 똑똑하다. 그러네.
그러다 보니까 판본이 줄어들게 되고 판본이 줄어들면 실수가 줄어들잖아. 자연스럽게 다채로운 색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결과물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저런데도 너무 섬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구나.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이 봤을 때는 저런 다채로운 색은 직접 그려야지만 볼 수 있는 거야. 거리에 걸리는 포스터에 저런 색은 존재하지 않았던 거야. 얼마나 화려해. 이걸 보았던 사라 베르나르 얼마나 마음에 들었겠어. 내 등신대가 파리 전역에 걸리는 거야. <laughs> 그날부로 바로 계약서 6년 전속 계약 체결해버리고 이때부터 무하와 사라 베르나르의 콜라보가 시작이 되는 거야. 뭐 이후에 보는 것처럼 뭐 메데, 햄릿, 토스카 등 엄청난 작품들의 포스터를 다 그리게 되는 거야. 이제 무하라고 하는 엄청난 거장이 파리에 나타났다고 소문이 나니까 전속 계약이긴 해도 이 남자가 무슨 다른 일을 못하는 건 아니잖아. 다양한 산업군에서 이제 무하에게 요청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그때 당시에 인기 끌었었던 뭐 향수, 담배, 샴페인 광고도 찍었거든.
그러네. 샴페인도.
그리고 여기 있는 이것도 무하 작품이거든.
이건 뭐야?
이건 뭘 것 같아? 상업용이야.
근데 뒤에 저건 별자리 아닌가?
맞아. 우리 12개 계절을, 날짜를 상징하는 거지?
계절, 달? 달?
달을 상징한다?
달력?
달력. 달력 표지야, 달력 표지. 그러니까 달력에 이런 그림을 그려서 주는 거야.
어머, 나 그거 살래. <laughs> 나 사고 싶다.
그러니까 워낙 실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그때 당시 다방면에서 사업 제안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또 프랑스의 당시 최고의 보석 사업가이자 보석 디자이너로 활동했었던 푸케라고 하는 사람이 무하에게 우리 작품 하나 같이 해보자. 그리고 우리 이번에 메종 하나 차릴 건데 여기 실내 인테리어도 좀 해달라고.
오, 인테리어도 너무 이쁘. 이렇게 하면 너무 나 들어가고 싶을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메종 푸케라고 하는 곳이야.
오, 예뻐, 예뻐.
공작새부터 시작해서 뭐 벽에 장식되어 있는 그냥 포스터에 여신들이 지금 벽에 장식되어 있잖아. 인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이제 또 문제가 생기는데 <laughs> 재미난 이야기가 전해지거든. 그러니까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무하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 라면서 자료집을 만들어. 근데 문제는 자료집을 공개했더니 그것을 바탕으로 엄청난 카피 제품들이 막 쏟아져 나오기 막 시작하는 거야. 1차적으로 무하가 손해봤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인기가 더 많아져. 그래서 감당하지도 못할 정도로 무하의 인기는 절정을 맞이하게 된다. 35살까지 거의 무명에 가까운 생활을 했었던 무하가 유럽 최고의 일러스트 작가로, 상업 포스터 작가로 정점에 오르게 되는 거야.
되게 드라마틱한 사건 하나로 이렇게 된 거네.
근데 사람이라는 게, 인생이라는 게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잖아. 뭐 빛이 있으면 어둠도 있는 거고, 무하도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알 수 없는 왠지 모를 좀 아쉬움 같은 것들이 좀 생겨나기 시작했었던 것 같아. 1902년에 이제 첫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현대 조각의 아버지 오귀스트 로댕하고 무하하고 좀 사이가 굉장히 가까워서 둘이 이제 친구 사이였었거든. 그래서 그때 당시 로댕이 이 체코 쪽에 전시가 있어서 방문을 하게 되죠. 이제 함께 체코로 여행을 떠나게 되거든. 그런데 자기가 생각했었던 그런 기대와는 조금 다른, 그때 당시 체코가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무하가 어떤 감정을 느꼈을지는 좀 짐작이 될 것 같아. 왜냐하면 나는 프랑스에서 이미 성공한 예술가다 보니까 그 조국을 바라보는 시점이 조금 다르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때 고향 다녀오고 나서 그렸던 그림이 바로 이 그림, 이반치제의 추억이라고 하는 작품이거든. 조금 전까지 봤던 분위기하고는 살짝 다르잖아.
달라, 어.
왠지 모를 좀
쓸쓸하고 슬퍼졌어.
고향을 떠올렸을 때 생각하는 무하의 감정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구나라는 것도 좀 느껴지고, 또한 파리에서 만국박람회가 열리게 되었을 때도 무하가 이제 큰 감정의 변화가 있었을 것 같은데, 당시 만국박람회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행사였어. 이때 무하가 참여했던 관이 바로 오스트리아 헝가리 관이야. 그러니까 자기 조국을 지배하고 있는 그 나라의 관을 홍보하는 포스터를 그리게 되는 거야. 참 좀 씁쓸했을 것 같아. 그런데 이때 미국에서는 유럽에서 활동하고 있는 수많은 예술가들을 많이 초대하는 분위기였었거든. 그래서 이때 무하가 미국에 초대를 받게 돼. 그래서 그때 미국으로 진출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미국에서는 굉장히 환영을 했대. 가장 성공한 상업화가가 미국에 찾아왔다. 그런데 이때 무하는 점점 조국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더 이상 상업화가가 아닌 제대로 된 파인 아트를 하는 그런 예술가로서의 삶을 이때부터 좀 갈망했던 것 같아. 그래서 미국에 찾아갔을 때는 장식 미술은 일절 다 거절을 해. 이제 파인 아트 작업들만 이제 의뢰를 받기 시작하는데, 근데 문제는 계속 상업화가 활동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무하라고 해도 이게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다시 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 그러면 당연히 주문량은 이때 누가 봐도 좀 힘들 상황이었을 텐데 이 모든 고난을 다 이겨내게 만들어 주었던 사람이 있대.
줄어들지. 설마 사랑이야?
그렇지. 무하가 파리에서 만났었던 마리 히틀로바라고 하는 여자친구가 있었어. 21살의 미학도였었고 특히나 고향 출신이야. 미국에 체류하는 동안에도 계속 이제 사랑을 이어나가게 되고, 이후에 1906년에 두 사람이 이제 결혼을 하고 이제 부부의 연까지 이어가게 돼. 그러면서 이제 무하가 좀 더 힘을 내서 그림을 그렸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결혼하고 나서는 이제 다시 이제 기량도 다시 옛날 기량도 좀 끌어올려지고, 당시 이제 프로젝트들도 많이 맡게 되고, 또 미국에서 유명한 이제 사업가의 후원도 받게 되면서 이제 안정적인 생활을 이어가게 되는데, 1909년 그때 당시 무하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프로젝트가 있었거든. 나는 계속 뭘 하고 싶다?
파인 아트.
어디를 위한?
조국을 위해서.
국을 위한 순수 예술을 좀 하고 싶다. 근데 이게 돈이 좀 많이 들다 보니까 무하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었잖아. 그런데 미국에 와서 초상화도 그려주고 교류를 계속 이어왔었던 찰스 크레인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제 무하의 실력을 알아보고선 이제 후원을 해주기로 약속을 하게 돼. 그래서 이듬해부터 무하는 본격적으로 그 후원에 힘입어 조국 체코로 돌아가 본격적으로 자신의 민족을 위한, 조국을 위한 이전과는 전혀 다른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 이때 후원을 약속했던 것도 크리스마스였대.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네.
그래서 사람들이 무하를 크리스마스 기적의 화가라고도 이야기를 해.
그렇구나.
조국에 돌아와서 그렸던 그림들을 보면은 이전과는 분명 분위기가 다른 무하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조국의 민족성을 강조하고자 하는 그런 느낌은 계속.
뭔가 되게 결의에 차 있는 것 같은.
그때 당시 체코에서도 말과 글을 없애는 그런 식민지 정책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거든. 작품 속에 등장하고 있는 저 여인들이 입고 있는 의상들도 이 슬라브족의 전통 의상들을 입고 슬라브족의 장식을 하고 오직 민족만을 위한, 조국만을 위한 그림을 그리는 활동을 계속 이어나가게 돼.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다 무상 작업으로 대부분 다 이어지게 되고.
네, 우리도 비슷한 역사가 있었으니까 무하가 어떤 마음이었는지 그냥 조금은 짐작하긴 한다.
그리고 무하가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 그 민족이 발전에 성공을 했다라는 것은 단순히 나라가 발전한 성공했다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근원부터 발전을 해야지만 나라의 발전이라는 그 성공에 다다를 수가 있는데, 그 근원에 해당되는 민족성, 역사가 같이 동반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잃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는 우리의 민족성, 역사를 일깨워 줘야 한다.
그걸 그림으로?
그렇지. 그래서 그 장대한 프로젝트를 무려 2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무하가 그려나가기 시작해.
어머.
그 작품이 바로 무하의 마지막 대걸작이라 불리우는 슬라브 대서사시라는 작품이야. 자기가 생각했을 때의 우리 슬라브 민족의 그 모든 이야기들 가운데 꼭 우리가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하는 그런 사건들, 문화, 예술, 평화, 종교적으로 있어서 중요한 이야기들을 꼽아서 그리는 거지. 그림을 그릴 때는 해당 장소를 직접 다 찾아가서 장소를 바탕으로.
그림 사이즈가 굉장히 크구나.
오, 엄청 커. 지금 그림 보면 <laughs> 어마어마하게 커. 그리고 이게 또 그림 그리고 나서 2년 만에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기도 했었거든.
그래.
그때 당시 1차 세계대전이 오스트리아가 주도했었던 전쟁이다 보니까.
어. 그 전쟁 시기에 저거를 그럼 어떻게 했을까?
그렇지. 그러니까 전쟁 시기다 보니까 물감 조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도 않았고 캔버스도 굉장히 크잖아. 그러니까 저만한 올곧은 캔버스들을 다 구하기도 좀 어려웠었기 때문에 이 시기에 그려졌던 그림들은 그림지 사이즈가 좀 제각각이기도 하고, 행여라도 이 전쟁의 포격으로 인하여 작품이 훼손될까 봐 이 전쟁 기간 동안에는 성 인근에다가 막 작품을 숨겨두기도 했었고 좀 고생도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
아, 아,
참 무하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무하는 전 세계의 사랑을 받았던 예술가였어. 그런데 정작 조국에서는 나를 인정하지 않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여유로움, 그 부귀 영화 다 버리고 자신의 민족성을 되찾기 위해서 조국으로 돌아간 무하.
다 버리고.
아, 이 선택 하나만으로도 무하는 정말 체코 사람들이 자부심을 갖고.
멋진 분이다. 진짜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아까 처음에 그림 자체가 되게 화려하고 되게 탤런트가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이제 전체 살아온 생을 딱 보니까 뭔가 그거보다 훨씬 더 그릇이 크고 심지도 있고 생각이 되게 건강하고 좋으신 분이었구나라는 게 보인다.
오늘은 일러스트의 창시자라고도 불리우고 너무나도 아름다운 상업화가로서 성공의 궤도에 올랐었지만 조국의 민족성을 위하여 전혀 다른 길을 걷기 시작했던 알폰스 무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요즘에는 마무리 안 하는 게 유행이라며?
그렇대.
자, 쿨하게 여기서 끝!
요즘엔 쿨하게. 응. 끝.
안녕!
<laughs>